네, 논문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서 상당수에 해당하는 분들이 논문에 대한 선입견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선입견이 무엇인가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 논문이 어렵다, 그리고 복잡하다, 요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이제 뭐 그렇다고 논문이 뭐 쉽고 단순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논문에 대해서 어렵다, 복잡하다 이런 선입견을 가진 상태에서 논문을 시작하게 되면 여러 가지 애로사항에 부닥치게 됩니다. 그래서 논문을 쉽게 포기하게 되죠. 보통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하죠. 논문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나 같은 사람은 함부로 할 수가 없다. 뭐 이렇게 뭐 자포자기성의 말을 한다거나 자포자기하는 행동 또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봅니다. 그런데 이런 자포자기하게 되는 원인이 뭐 스스로 논문을 쓰다가 보니까 아, 왜 이렇게 잘 안 되지? 이러면서 자포자기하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정말 안타까운 경우는요, 어떤 경우냐면 다른 사람이 자포자기하게끔 만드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. 그 다른 사람이 이제 뭐 학교에서 어, 지도하시는 분들 또는 심지어는 학교 밖에서 컨설팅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제가 들었습니다. 아니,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? 당신은 할 수 있다, 논문 쓸 수 있다 라고 자신감을 심어준다거나 뭐 파이팅을 뭐 외쳐준다거나 이러지는 못할지언정, 아, 그렇게 뭐 네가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, 어, 뭐 이런 식으로, 뭐 당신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야, 우리가 해줘야 할 수 있어, 뭐 이런 식으로 뭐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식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거죠. 뭐 그렇다고 해서 뭐, 뭐 백 명이 있으면 백 명 다 할 수 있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논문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니, 여러분들이 뭐 특별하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뭐 아이큐가 낮다. 아이큐하고 뭔 상관이 있어요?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컴퓨터를 하나도 못한다 이래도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타자기 치면 되니까. 자, 그래서 논문은 사실상 뭐 아무나라고 말하면 좀 그렇지만 그래도 전공하시는 분들은 논문은 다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발 좀 이런 선입견을 좀 갖지 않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히려, 오히려 아예 그냥 역설적으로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쉽다, 어렵지 않다, 어, 복잡하지 않다, 단순하다. 자, 요렇게 전제를 딱 해놓고 좀 자신감을 가지고 시작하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희 연구소에 컨설팅 문의를 하러 오시는 분들이나 또 컨설팅을 받으시는 분들한테 항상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컨설팅 신청을 할 때 저는 일도 몰라요. 하나도 몰라요. 수포자예요. 논문 써본 적도 없어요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안타까움을 참 금할 길이 없습니다. 그런 분들한테 제가 항상 이런 말씀을 드리죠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어, 쉽고 단순합니다. 잘 생각해 보면 이 사람 머리가 뭐 다 거기서 거기 아니겠습니까? 아무리 천재고 아무리 내가 천재가 아니다 하더라도 인간은 뇌, 인간의 뇌 용량, 크기, 사이즈 다 비슷비슷하잖아요. 뭐가 큰 차이가 나겠습니까? 이렇게 어렵고 복잡하다라고 자꾸 자포자기를 하게끔 만드는 이런 사람들이 저는 문제라고 생각됩니다. 정말 쉽고 단순하다라고 잘 가르쳐 줄 수 있는, 잘 지도를 하고 잘 컨설팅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도 정말 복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, 뭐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죠. 저는 정말 논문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, 정말 잘 알고 있는 사람이면 쉽고 단순하게 가르칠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진짜 논문에 대해서 별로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니까 논문은 복잡하고 어렵다라고 가르치지 않겠나. 저는 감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정말 논문을 잘 아는 사람일수록 명쾌하게, 쉽게, 빠르게 가르칠 수 있다. 저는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통계 분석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정말 실력이 높은 사람은 통계 분석 금방 끝냅니다. 실력이 없는 사람일수록 시간이 많이 걸려요. 비용도 많이 들고. 근데 정작 그 반대로 정말 실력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비용이 쌉니다. 시간도 적게 걸리고, 그리고 이해도 빨리 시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듣고서 아, 이건 논문 왜 이렇게 어렵지? 또는 분석 왜 이렇게 어렵지? 왜 이렇게 복잡하지? 라고 느끼셨다면, 느꼈다면, 느꼈다면 한 번쯤은 지금 나를 지도했거나 나에게 컨설팅을 해줬거나 나에게 가르쳐준 바로 그 사람이 정말 실력이 있는 사람일까? 라는 거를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
특히 컨설팅 쪽에 계신 분들이 만약에 뭐 어렵다, 복잡하다, 당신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라고 말한다는 것은 결국 그, 그래서 우리한테 맡겨라 이 소리 아니겠습니까? 그게 아니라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. 생각보다 쉽습니다. 제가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. 라고 이야기를 하는 바로 그 사람이 정말 실력이 있는 사람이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다는 생각입니다. 교수님들도 마찬가지고 뭐 다 논문에 대해서 어, 처음 쓰시는 분들한테 예, 좀 정말 꿈과 희망과 용기를 줘야 되지 않겠나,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, 오히려 포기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아니다, 할 수 있다. 이거는 당신 잘못이 아니다. 오히려 가르치는 사람이 잘못한 것일 수 있다. 당신도 할 수 있다. 라고 파이팅을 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실력 있는 분들이다. 저는 이렇게 감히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저는 다 논문 쓰실 수 있다라고 전제합니다. 뭐 여러분들이나 저나 뭐 아니면 정말 또 다른 논문 잘 쓰시는 분들하고 뭐 뇌구조 따져봐야 그렇게 차이도 없어요. 뭐 다 거기서 거기고, 오히려 여러분들이 훨씬 더 어, 영리하고 현명하고 어, 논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초가 있다. 다만 방향을 못 잡았을 뿐이다. 방향을 잡는 요령이 어, 지금 현재로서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부족할 뿐인 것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힘내시고 논문 같은 거는 얼마든지 뭐 그 방법만 정확하게 알고 또 방향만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어떤 경험치만 쌓인다면 여러분들 뭐 얼마든지 논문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, 그리고 용기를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논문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